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 오늘 여행의 동반자를 소개하겠는데요. 누군가는 이분을 국민 밉상이라고 말하고요. 누군가는 이분을 천사표라고 말합니다. 모순되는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야누스 같은 배우 최재원 씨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모순되는 <laughs> 모순 인간 최재원입니다.
이거는 내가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너는 빈대, 나는 물주?
네가 나한테
까불지 마! 날개 달렸을 땐 날아야지. 안 날면 그 날개가 혹밖에 더 되겠나? 잘 있었나? 내 새끼들.
안녕하십니까, 최재원입니다. 아, 기부스타라는 이 제목을 봤으면 제가 출연을 못했을 것 같았었는데 기부스타까지는 아니고 기부에 관심이 있는 것 정도로 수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오시는 분 모두 다 그런 말씀을 처음에 하세요.
아, 그래요?
<laughs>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요즘에 3월 말에 방송이 되는 이제 드라마가 지난주 첫 촬영이 이제 들어갔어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아주 즐겁게 찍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제가 모순된다 그랬는데 극중 배역이 착한 남자인가요?
네. 네.
아니면 나쁜 남자인가요?
다 이분법적으로 좀 그 속단하기는 좀 쉽지 않은 게 집안에는 전혀 책임감이 없는 지루박 치고 다니는.
누구나 다 바라는 삶일 거예요.
아, 이거 은연중에 본심이 나오.
<laughs> 네네. <laughs> 아니, 제가 이런 질문을 한 이유가 있는데요.
네. 네.
유독 최재원 씨는 그 극과 극이었던 것 같아요. 착한 남자 아니면 나쁜 남자. 그래서 진짜 얼굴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네요.
최근 활동을 지켜본 분들에게 최재원 씨는 나쁜 남자로 통하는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했었던 역할 3개를 되짚어 봤더니 다 악역을 했었더라고요. 본의 아니게.
유세미, 너 이리 좀 따라와.
이거 SBS 얼음꽃이네요. 와, 이때.
뭐야?
아, 이게 진짜 나쁜 역할. 이게 중앙지검장 역할을 했었는데요. 아,
알았어. 백준수, 지금 이 시간부터 업무정지야. 당장 검사증 놓고 나가! 힘을 내라! 조미호!
그랬네요.
예.
때렸네요.
검사를 보고 검사증 놓고 나가! 예. 악역을 하게 된 이유가 뭐 있을까요?
SBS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아, SBS.
너같이 좀 선하게 생긴 사람이 악역하면은 좀 뭔가 좀 또 다른 느낌이 있을 것 같다 해서 이제 예.
얼음꽃이죠. 예.
그때 이제 시청률 좋았었고 악역 제대로 하는 바람에 몇 년 동안 역할이 안 돼.
네네.
악역을 이제 너무 찰떡같이 소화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국민 악역이다, 국민 밉상이다 이런 타이틀을 갖게 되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제 배우 최재원으로 알려지게 된 건 그 밝고 친근한 역할을 맡은 시트콤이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것도 SBS에서 방영되는데 LAR이랑.
SBS를 네, LAR이랑.
예.
유진이 좀 만나러 왔는데.
야, 제 희귀 영상인데 이거.
자, 받아버릴까? 왜냐하면 내가 널 이뻐하니까.
약간 느끼 좀 하면서도 저는 소품 같은 거 제가 다 준비한 거거든요.
너무 비싸지 않아?
네네.
너에게는 금값, 나에게는 껌값?
<laughs> 야, 정말 어색하다. 보니까. <laughs> 아!
아니 근데
한 2년여 정도와 뭐 이것저것 많이 찍었는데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다가 김찬호 씨의 친구 역할을 한번 섭외를 받고 갔었는데 제가 이걸 여보게나 친구를 처음부터 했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유행이 돼가지고 제가 그때 그래서 이제 통신사 CF, 뭐 과자 CF, 뭐 아이스크림 다 찍었어요.
여보게나 친구를. 야. 네네네. 네네네. 야, 그 연기뿐만이 아니라 부조리한 현장을 고발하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또 진행자로 활약을 하셨단 말이에요.
아, 네네. 좋은 나라 운동본부라고. 그래서 이제 최재원의 양심 추적이라는 걸 이제 했었었는데 갓길 단속 고속도로, 그리고 쓰레기 무단 투기, 거기에 이제 세관 38기동 팀 하면서 어떤 사회성 이제 고발 프로그램을 하게 됐었었죠.
네네네. 투기.
그때 이제 지금도 가끔 이제 불러주시는 양심맨 뭐 이제 이런 게 그때 고마운 게 좀 생겼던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그때 이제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얼굴, 착한 남자 최재원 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거는 짧게 편집 부탁합니다.
네.
네.
왜, 아, 온 거에도 없는 애들을 왜 이때 날리세요?
<laughs> 아니, <laughs> 이게 제가 이제 처음부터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바쁜 와중에 나눔 활동도 참 부지런히 해오셨더라고요.
<laughs> 뭐 연탄 봉사라든지 그리고 뭐 약간 소외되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목욕 봉사라든지 그리고 밥 봉사라든지.
네네. 아, 네, 찬거리도 배달하고.
네, 네,
네. 이렇게 모든 나눔 활동이 다 소중하지만 그 시간을 들여서 직접 현장에 찾아가셔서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직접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그분들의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게 되는 것 같고.
네, 그렇죠. 서로 간에 좋은 이제 상호작용이라고 그러죠.
그럼요. 네네. 좋은 시너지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탤런트 동기 모임 중에서 최재원 씨의 권유로 시작한 나눔 활동이 있다고 그래요.
아, 우리가 뭘 어떤 봉사를 해볼까라는 얘기를 하다가 낭독 봉사라는 게 있어요.
예, 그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이제 오디오로 이제 들려주는 거죠.
예. 네. 그렇죠.
예.
아무래도 우린 달란트를 갖고 있는 게 목소리 또 쓰는 직업이고 하니까 어떻겠냐 해서 흔쾌들 다들 좋다 해서 요즘에 이제 그걸 하고 있는지 꽤 됐어요.
네네네. 그리고 이게 직접 나눔을 하시는 것만 하시는 줄 알았는데 기부한 금액이 1억 원이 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아니. 어떤 분들은 이제 한 번에도 낼 수 있는 금액일 수 있겠지만은 그냥 처음에 이제 시작이 10,000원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예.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는 아, 이게 좀 더 필요하겠다. 그러니까 금액이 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정말 작게 시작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그것도 이제 절대 그렇지 않은 게 매달 후원하는 단체가 20곳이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20곳이면 월 10,000원씩만 후원해도 그건 쉽지 않은 금액이죠.
아, 네. 네.
20만 원쯤 되니까.
한때는 도움이 필요하는 데는 그냥 뿌리치지 말고 한번 받아보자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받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됐던 것 같고, 어릴 때는 되게 유복하게 자랐었어요. 근데 한번 크게 한번 집안이 힘들어지다 보니까는 이제 어머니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고 어머니한테 용돈을 드리면은 거의 모든 용돈을 그냥 좋은데 그냥 또 쓰시고 또 20년 이상 또 볼까 활동 하시고, 뭐 옷을 사드려도 나보다도 또 필요하신 분들 드리고, 그런 몸에 배인 게 그래서 그 영향을 갖다 제가 어머니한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 예. 기부를 하시고, 네. 네네네. 예. 필요하신 분, 그래요.
그래서 모든
근데 이쪽을 자꾸, 자꾸 이렇게 아니 저쪽 보고 지나갈 거야?
<laughs> 아니 제가 기부 얘기하니까 자꾸 부끄러워서 제가 예, 자꾸 이렇게 어머니가 늘 모토가 겸손해라.
아, 예, 예. 네네. 네.
예, 방송 나와서 말 많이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도 모르게
충분히 많이 하셨습니다. 네.
제 심정은 진짜 이걸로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정말로.
자, 이제 20년이 넘게 이제 나눔 활동을 꾸준히 하고 계시고 기부도 많이 하시고 계신데 나눔 활동을 계속 놓지 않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나눔으로 인해서 또 다른 나눔을 제가 또 많이 받게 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나눈다는 그 행위 자체가 나눔을 받는 행위랑 마찬가지거든요.
아, 맞아요.
예.
예. 뭔가 선물 줬을 때 그 받는 사람들의 그 표정 하나를 보고 싶어서 그때 표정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표정.
너무 그 고마워하는 그 표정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약간 그런 것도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 들게 하는 원동력 같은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Don't hold it all inside. Come on and talk to me now. Hey.